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래요. 난 꿈... 아, 미치겠네. 경미야, 나 그냥 그만둘까 봐.
응? 야! 왜 갑자기 그래?
아, 나 연기가 안 늘어. 벽에 부딪힌 기분이야.
야, 나는 너처럼 연기 잘했으면 소원이 없겠다, 야.
아니야, 나 밖에 나가도 사람들이 하나도 안 알아보고 그냥 나 좋다는 남자 만나서 시집이나 갈까 봐.
아, 왜 그래, 야. 그러지 말고 이거 좀 먹어봐봐. 우리 할 땐 단계 최고래.
야, 이거 웬 도너츠야?
형빈 오빠가 사왔어.
야, 근데 이거 먹다가 영미 선배한테 걸리면 어떡해.
야. 아이, 몰래 먹으면 되지. 나부터 먹을까?
아이, 먹어.
나.
야, 형빈 오빠밖에 없다, 야.
빨리빨리 해라 해. 해가 떴다 해. 달이 떴다 해. 얼굴 이렇게 떴다 해.
수고하셨습니다, 선배님.
수고하셨습니다, 선배님. 아, 수고했어 얘들아. 아, 진짜 수고했어. 야, 완전 더워, 완전 더워. 야, 땀 냄새 나는 거 같지 않냐, 나 지금?
선배님, 그럼 제 향수라도 좀 뿌려드릴까요?
어, 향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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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수.
네.
응. <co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나 넘버 5 아니면 안 뿌린 거 몰라?
아, 죄송합니다.
야, 이거, 야, 냄새 섞였잖아. 이거 뭐야? 야, 이거 애매모호한 냄새 이거 뭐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진짜. 야, 똑바로 해, 이것들아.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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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야, 야, 야. 야, 이거 머리띠 완전 이쁘지 않냐?
우와.
나 이거 잡지에서 본 건데?
우와.
아니, 이번에 헤어쇼 갖다 받은 거거든. 야, 완전 이쁘지?
와,
와, 진짜 갖고 싶어요.
어, 그러면 너도 한번 해봐. 너 어울리면 내가 줄게.
진짜요?
아, 좋겠다.
나, 잠깐만.
제발. 어울린다, 어울린다, 어울린다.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야, 야, 네가 이거 완전 산티나. 빨리 내놔.
괜찮은데?
아, 진짜 안 어울려서 그래. 빨리 줘.
아유,
들어줘. 야, 어울리는 사람 따로 있는 거야, 이것들아. <laughs>
근데.
야, 정경미, 너 입술에 그 가루 그거 뭐야?
예?
야, 스톱! 이리 와봐. 야, 이 가루 이거 뭐야? 너 도너츠 먹었니?
저 남자친구가 사와가지고요. 죄송합니다.
야, 진짜 완전 어이없다, 진짜. 야, 우리 때 상상을 못할 일이야. 야, 우리 땐 12시간 내내 공연하고 수돗물 간신히 마셨어. 나 5년차 때 선배들 떡볶이 드실 때 나 간신히 파 한 조각 얻어먹었다. 야, 정경미.
네?
야, 국민요정.
네.
너 윤영빈이 뜨니까 너 뜬 거 같냐?
아닙니다.
너 내 말이 열받냐? 얼굴 이렇게 빨개져? 야, 똑바로 해, 이것들아. 야, 울어? 너 때렸니? 야, 왜 울어?
선생님 오셨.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수고했다.
네, 수고했다.
응, 그래.
아, 나 이거 좀 떼줄래?
잠깐 의자, 잠깐만요. 여기 좀, 여기, 아, 여기 아니.
어, 고맙다. 앉을 수가 없어.
아,
나 책 좀 줘.
아, 네.
나, 그래, 고맙다. 너네 분위기가 왜 이래? 응? 아, 영민 또 왜 또 우거지 상이야? 응? 너 애들 혼냈니? 무슨 일이니? 왜 그러니?
선배, 저 진짜 못하겠습니다, 진짜.
아, 울지 마. 코털 젖어. 응? 왜 그래? 무슨 일이니?
아니 애들이 벌써부터 헝그리 정신이 부족해서 공연 도중에 도너츠를 처먹고 앉아있잖아요. 저희도 안 그랬잖아요, 선배님.
그래, 울지 말고 일단 나 돌에 광 좀 내줘봐. 어. 아, 요즘 애들은 뭐 사실 널린 게 먹을 거잖아. 그러니까 뭐 요기하기도 좋겠지. <laughs> 얘들이면 우리처럼 뭐 달달한 맛이 그리워서 개미 똥구녕을 핥아 먹어봤겠니? 아니면 짭짤한 맛이 그리워서 벽에 붙은 코딱지를 떼먹어봤겠니?
야, 우리 때 다 떼먹었어, 이것들아.
나도. <laughs> 응?
선배님, 저 선배님이 최고인 것 같아요, 선배님. 저 강라인 들어가면 안 돼요, 강라인? 아, 저 좀 띄워주세요, 선배님.
아유, 주책 맡기는. <laughs>
2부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그래, 2부 잘하자.
3, 2, 1, 큐!
먼저 올라가.
우리는 지구를 지키는 용사들, 악당이 나타났다. 돌을 굴려라.
나 좀 굴려줘.
네. 아, 네.
빨리 빨리 골라라 해.
아, 이게 잘 안 돼.
빨리 빨리 가라 해.